안녕하세요, 반가워요. 오늘은 추억의 불량식품과 간식들 월드컵을 해보겠습니다. 추억의 불량식품이죠. 이제 16강부터 갑시다. 가루껌과 맥주사탕. 글쎄요, 옛날에는 이런 게 있었던 것 같은데 저는 이런 것들을 먹어본 적이 없어서 일단 아무거나 고르고 거르겠습니다. 피카츄 돈가스 대 폭포. 폭포는 모르겠고, 이거는 제가 어릴 때, 제가 목포 있을 때, 전라남도 목포 있었을 때, 초등학교 때부터 중학교 때까지 제가 분식집에서 이런 거 사 먹은 적이 있었어요. 이런 거 맛있었어요. 이게 엄청나게 맛있어갖고, 옛날에 이런 것들 많이 먹어봤어요. 이런 거. 다음 컵볶이에 휘파람 사탕. 컵볶이는 이제 이런 거죠. 이제 떡 그거. 네. 옛날에는 이런 게 인기가 많았을 것 같아요. 서주 아이스 대 보석반지. 보석반지 모르겠고, 이런 아이스크림 같은 경우에도 이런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. 이거 옛날에는 분식집에 있을 때. 손바닥 사탕 비타 200 이런 것도 잘 모르겠는데 <laughs> 스카치 테이프 껌이라던가 착하니. 착하니는 옛날 그 과자였던 것 같아요. 옛날에 그 과자였던 것 같은데, 네, 옛날에 호두과자 그리고 달고나. 옛날에는 달고나 이런 게 엄청나게 인기가 많았었어요. 옛날에는. 그리고 달고나가 이제 7, 80년대, 90년대에도 이런 게 인기가 많았었던 것 같아요. 호두과자는 휴게소에서 이제 호두과자 사 먹을 수 있잖아요. 지금도 휴게소에서 이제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이제 사 먹을 수 있는데, 호두과자, 아이스보드 아폴로. 아폴로는 그거 이렇게 빨아서 이제 먹을 수 있는 그런 거. 아폴로 그런 거.
8강인데 이제 아폴로 한번 고르고, 호두과자, 피카츄 돈가스, <laughs> 착하니 4강이죠? 이제 피카츄 돈가스를 고르겠습니다. 호두과자는 휴게소에서 사 먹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? 아폴로 결승전인데 피카츄 돈가스를 고르겠습니다. 이런 걸 많이 먹어봐서 피카츄 돈가스를 정말 맛있어요. 엄청나게 맛있어서. 네, 오늘은 추억의 불량식품과 간식들 월드컵을 해봤습니다. 영상 설명란 그리고 댓글에다가 제가 링크 주소를 적어둘 테니까 여러분들도 꼭 한번 해보시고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그럼 여러분 안녕!